자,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그런 제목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앞을 바라보면 어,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아, 이렇게 표어가 있습니다. 아, 이 표어는 주사랑교회 표어이기도 하지만 아, 총회 이천이십사 년도의 표어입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이 온전하게 치료되고 또 회복되고 어, 그래서 어, 전인 치유가 일어나는 그런 귀한 역사들이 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미국의 아이언사이드 박사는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신학자이면서 설교가입니다. 아이언사이드 박사가 교회에서 회의를 진행하고 있을 때 어떤 한 청년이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법대로 합시다. 자, 이 말을 듣던 아이언사이드 박사가 이렇게 이어갔습니다. 여보게 젊은이, 법대로 하기를 원하는가? 만약 하나님이 법대로 자네를 다루셨다면 자네는 벌써 지옥에 있어야 될 것일세. 지옥 가지 않고 여기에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나? 자, 우리는 법보다 위대한 원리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원리가 뭘까요? 은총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대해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은혜로 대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를 지배하는 은총의 원리, 십자가의 사랑의 원리입니다. 성경은 옳고 그름의 원리, 율법의 원리가 아니라 은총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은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도, 이 명령에도 순종하려고 그토록 몸부림을 치고 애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베푸는 삶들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로 자, 회심하고 시작했던 신앙생활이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은혜와 사랑의 감격이 메말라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속 좋은 것도 반복되다 보면 기대감이 상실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늘 언제나 좋은 것이 있게 되면 그 좋은 것인지를 구분을 못하는 거죠.
은혜를 상실한 사람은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안에서도 이기적이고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합니다. 별것도 아닌데 옳고 그름을 자꾸 따지는 거예요. 불만과 불평을 내뱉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은혜가 아니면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율법의 지배를 받게 되면 종교 생활에 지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신앙을 지배하고, 그리고 우리는 은총의 원리 안에서 살아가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따라하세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이때 이 지식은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이 지식은 바로 야다. 그래서 체험, 경험, 맛봄을 의미하죠. 자, 예를 들어서 육이오 전쟁사라는 책을 한 이십 권이 되는데 이 육이오 전쟁사 이십 권을 다 읽은 사람과 육이오 전쟁에 직접 참여한 사람의 차이는 뭘까? 이거 참 중요한 얘기죠. 육이오 전쟁사 이십 권을 달달달 다 읽었어요. 여러분, 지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접 참여한 사람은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 피 흘리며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과 그 속에서 자기가 아, 살아남았다라는 이 체험, 신앙도 마찬가지죠. 자, 신구약성경을 달달달달 많이 아는 거, 지식적으로 많이 알게 되면, 알게 되면 자꾸 자꾸 은혜가 뒤떨어질 수 있습니다. 왜? 많이 아니까요. 많이 아는 사람의 특징, 번뇌와 고민과 갈등이 더 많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기쁨과 감격으로 했다면 오랫동안 하게 되면, 잘못하면 오히려 불평과 불만 이런 것들이 쌓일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체험입니다. 직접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치유와 회복을 직접 경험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행하는 일을 그도 행할 것이며 그보다 더 큰 일도 이룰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큰 일을 한다. 나보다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왜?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기 때문이고 내가 중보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 말이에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세요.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믿는 자. 여러분, 기적을 믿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적을 사모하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적을 생생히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적을 내가 경험했다. 하나님이 내 몸을 이렇게 치료하고 내 마음을 치료하고 내 영혼을 이렇게 치료했다. 나는 치료를 경험했다라고 말하고 간증하고, 그리고 직접 그 기적을 예수 이름 권세로 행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예수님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을 백 퍼센트 다 치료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고향에 가서는 병자를 치료를 못했습니다. 참 이상하죠. 마가복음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왜 그랬을까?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믿지 않는데 무슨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을 받을 때도 정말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주보를 보겠습니다. 주보를 보면 칼럼란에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모태에서 조성되기도 전에 우리를 보고 계셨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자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다 파괴되어지고 죄악 속에서 불행 속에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허물을 대신 갚아주신 대속자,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무엇을 보냈을까? 성령을 보냈습니다. 그 성령은 뭡니까? 보혜사입니다. 보혜사. 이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위로자, 돕는 자, 중보자, 탄원자, 상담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자로, 돕는 자로, 중보자로, 탄원자로, 상담자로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리지 않으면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만이 구원자요 치유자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생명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위해서 세 가지를 행했어요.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그리고는 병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원은 그냥 구원만, 영혼의 구원만 한 것이 아니에요. 육체도 치료하셨다 하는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치유 사역이 함께 이제 갔는데 성경에 보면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왔을 때, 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소자야 안심하라. 이 소자야는 아들아, 그 말이 아들아 안심해라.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치유를 얘기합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영혼의 치유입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회복을 얘기하는 것이죠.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침상을 가지고 가려면 중풍병자가 어때요? 육체가 고침받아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회복, 육체의 치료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아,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오늘 이 시대만큼 치유가 필요한 시대 없었습니다. 말세 마지막 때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온 세상은 다 상처투성입니다. 우리 자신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나라와 민족도 전 세계도 심지어 생태계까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평과 원망과 불행과 고통, 갈등, 불화, 분쟁, 파괴가 끊이지 않죠. 개인적으로는 정신질환, 고통 속에서 가정이나 학교에서 세상 어디든지 언어적인 폭력, 묻지마 폭력, 갖가지의 병리 현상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더욱이 이 세상을 치료하고 이 세상을 회복하고 이 세상에 소망을 줘야 될 교회는 어땠을까 하는 것이죠. 지난 삼 년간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예배로 인해서 저희 총회 통계를 보면 아, 교인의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예산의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다음 세대 말할 것도 없이 다음 세대는 엄청난 고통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발걸음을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새롭게 치유받고 교회가 더 건강하게 부흥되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새해에 반드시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치유돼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따라하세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모든 부분들을 치료하셨는데 성경을 쭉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질병을 다 치료하셨다 그랬어요. 모두 다, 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전인 치유가 일어나는데 영과 혼과 육의 온전한 치유, 전인 치유를 holistic healing 그럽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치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오늘 그 첫 번째 치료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치유를 받아야 돼요. 육신의 질병. 자, 여러분, 질병에 얽매이게 되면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질병에 얽매이게 되면 가족 전체에 엄청난 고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어떤 한 분이 아파 보세요. 얼마나 그 아픈 한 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 한 분을 위해서 늘 새벽마다 심야 기도 때마다 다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질병에 얽매이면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질병을 고치셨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우리의 영혼의 죄악만 해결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저주와 우리의 사망까지도 다, 우리의 죄악까지도 다 담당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자, 영혼이 잘됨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죠. 성령. 예수를 믿으면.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이 성전입니다. 성전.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대단히 소중한 거예요. 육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다가 건강을 잃어버린 후 후회하고 고통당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설령 우리의 부주의함이나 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디엔에이가 또 연약해서 몸에 병을 얻는 경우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든 질병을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와서 치유와 능력을 믿음으로 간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너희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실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육신의 질병도 인간의 의술로 치료가 불가능한다 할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치료에 또 회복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며칠 전입니다. 제가 임충열 장로님을 교회 앞에서 뵀는데 장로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동안에 고통받던 이 축농증 이 부분이 깨끗하게 수요일 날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는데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임충열 장로님은 토요일 같은 경우는 지하 예배당에서 두 시간씩 기도하고 늘 기도하는 기도의 종입니다. 저는 우리 장로님이 치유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때때로 금요 심야 기도 때 제가 이제 안수기도 할 때는 우리 장로님과 같이 하기도 합니다. 이런 회복의 기적, 치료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마음의 상처가 치유를 받아야 합니다. 마음의 상처. 여러분, 악한 마음, 분노의 마음에 얽매이게 되면 인생은 망가집니다. 자, 어떤 분노의 마음, 불평, 막 이런 거에 매이게 되면 가정이 불편해요. 가정이. 교회가 불편해요. 직장이 불편해요. 그 인생이 불편해요. 분노의 마음에 얽매이면 인생은 불행해집니다. 슬픈 마음, 절망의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음의 치료, 혼적인 부분, 이런 부분도, 자, 지정의의 이 부분도 주님이 치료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보니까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슬픔과 마음의 절망과 마음의 아픔까지도 다 담당하시고 치료하실 수 있음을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몸의 질병, 의사들은 그렇게 말해요. 몸의 질병의 팔십 퍼센트는 마음에서 왔다 그래요. 마음. 여러분의 마음이 참 평안함으로 스트레스가 다 물러가고 성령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기쁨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니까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치료되려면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치료되려면 꼭 필요한 게 뭘까요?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 여러분, 죄와 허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 있고 전부 다 죄와 허물이 다 있죠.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후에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용서가 무엇입니까? 용서는 가장 나에게 가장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용서는 내가 사는 법이에요. 용서는 가장 이기적인 사랑이에요. 내가 사는. 내가 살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용서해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용서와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먼저 체험하고 은총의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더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품고 사랑으로 끝까지 축복하며 나가는 그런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다른 곳입니다. 세상과 전혀 달라야 됩니다. 전혀. 우리 주사랑 교회가 더 이런 뜨거운 사랑으로 실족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이 이 사랑 안에서 복된 축복을 나누는 행복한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것, 영혼의 죄악도 치료를 받아야 된다. 영혼의 죄악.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습니다. 자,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죄악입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사실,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십자가 앞에 나를 바라보면 망원경이 아니라 현미경처럼 나의 허물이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쌍한 죄를 졌다고 할 때 회개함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내가 됐다 할지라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이단의 세력들은 이 회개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이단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만일 우리가 죄 없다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평생도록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철저히 자백하고 그리고 변화된 아름다운 삶들을 살아가고, 따라서 불행과 고통 가운데 있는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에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또 거룩하게 하시고, 또 따라하세요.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그때에 흠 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영과 혼과 육이 온전하게 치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 혼, 육의 전인 건강, 토탈 헬스입니다. 모든 부분들이 영도 혼도 육도 다 건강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아는 영성심리학자 헨리 나우엔 박사는 그의 명저 중의 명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상처를 대신 지셨다는 거예요. 상처를 다 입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상처 입은 치유자의 모범이 되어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온전히 치유를 받도록 십자가상에서 고통을 받으셨다. 그래서 예수는 어떤 분이실까? 상처 입은 치유자다. 그래서 The Wounded Healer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과 혼과 육 모든 부분들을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치유는 단지 구원받은 자가 애걸복걸해서 날 좀 치료해 주세요, 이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려야 할 마땅한 은혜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그건 바로 치유입니다. 아까 제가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의 백 퍼센트가 다 치료를 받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 고향에 가서는 기적을 행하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적을 사모하고 그래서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간증하고 또 기적을 자랑하고 여러분이 또 예수 이름 권세로 기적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